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봉봉이입니다. 네, 이름은 봉봉이라 하고요. 견주께서 주신 질문 살펴보도록 할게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25년 3월에 돌아온다고 했는데 왜 그날일까? 네, 왜 하필 그날일까요? 그 많은 날들 중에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저도 이런 질문을 처음 물어보는 것 같아요. 잘 기억이, 제가 하도 기억하지 못하지만, 아, 이 질문도 신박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왜 그날인지. 봉봉이가 돌아왔을 때 봉봉이인 것을 어떻게 알면 될까라고 네, 하셨고요. 돌아올 때까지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면서 나 보러 자주자주 와달라고, 네, 엄마 보러 자주 와달라고 전해주길 원하셨고요. 엄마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청의 말, 네, 이렇게 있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봉봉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첫 보이는 모습은 굉장히 환한 곳이었어요. 빛이 가득한 곳에 있었습니다. 어느 곳에도 그림자가 있지 않았어요. 그냥 빛 안에, 빛 한가운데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마주한 봉봉이는 정말로 예뻤어요. 살아있는 듯 예쁜 형태를 가지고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라는 음성 안에는 반가움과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그 반가움과 기쁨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거의 모든 교감에서 아이들을 볼 때 느끼는 감정인데요. 그 반가움이라는 건요, 아주 오랜만에 정말 한 십몇 년 만에 만난 친구를 만난다 생각해 보세요. 어떠실까요? 너무 반가울 거 아니에요. 그토록 보고 싶고 기억하고 있는 친구를 만났다면요. 그런 반가움이었고요. 조금 실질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 기쁨이란 건 어느 정도 기쁨이냐면요. 그냥 단순히 생각나는 게 저 운전면허 합격했을 때 그 기쁨 같아요. 물론 그거보다 훨씬 더 고급지고 그런 기쁨이거든요. 그런데 그 기쁨이라는 것을 여러분도 좀 느꼈으면, 이 영상 자체에서 말하는 단순히 단어적인 반가움과 기쁨이 아닌 정말 그 기쁨이거든요.
네, 그것이 이 영상 안에는 기쁨을 담을 수가 없잖아요. 제가 그냥 말로 영상으로만 어떻게 이제 받아들이는 걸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는데 그런 큰 기쁨하고 너무나 반가워하고 있었거든요. 그렇다라는 것을 알아주면 좋겠어요. 제가 다 담아내지 못해서 너무 죄송해요. 안녕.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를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봉봉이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내가 있는 곳의 날씨는 언어로 전하기 조금 어렵네요. 물질적인 날씨는 존재하지 않지만 그럼에도 날씨 같은 것은 존재합니다. 우리도 환경이라는 곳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영향을 받지는 않아요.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해서 아무 의미 없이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자연 모두 존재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도 존재하는 이유가 있어요. 물론 잘 지내요 라고 합니다. 봉봉이가 25년 3월에 돌아온다라고 했었는데 왜 그날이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왜 25년도 3월일까? 라고 물었어요. 내가 돌아갈 수 있는 수많은 날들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또 다른 날을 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날은 내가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엄마와 내가 만나기 가장 좋은 시기일 것입니다. 나와 마찬가지로 엄마도 선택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기쁨으로 기다리며 채울지 아니면 또 다른 안내를 찾을지. 그러면 나도 선택을 다시 할 수 있습니다. 선택은 언제나 할 수 있습니다. 엄마가 묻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 선택입니다. 선택하지 않는다면 그 일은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에요. 봉봉이가 돌아왔을 때 엄마가 봉봉이인 것을 어떻게 알면 될까? 라고 물었습니다.
엄마가 창조하고 엄마가 안내하고 나타났는데 엄마가 몰라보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엄마가 사과나무를 가꾸고 기다리고 수확을 하는데 이건 누구 사과야? 라고 묻는 것과 같아요. 그건 믿음의 영역입니다. 돌아올 때까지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면서 엄마 보러 자주자주 와달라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 엄마가 날 부르기 전에 옆에 있을 것입니다. 사실 불러주기도 기다리기도 합니다. 나 스스로 옆에 있는 것과 나를 찾아서 내가 옆에 있는 것은 매우 다릅니다. 기쁨의 차이가 크니까요. 기억하세요. 기쁨으로 나를 찾는다면 나는 더욱 기쁠 거예요. 라고 합니다. 아이를 찾을 때 어떻게 보고 싶어서 슬퍼서 찾나요? 아니면 기쁨으로 찾을까요? 기쁨으로 찾으면 더 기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엄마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엄마가 마주하는 세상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기쁨과 즐거움을 찾을 수 있고 구할 수 있습니다. 기쁨을 찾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울하고 지칠 거예요. 엄마가 행복하길 나도 같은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2024년 내년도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넘치도록 많이 많이 받으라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 그건 간단합니다. 행복하는 것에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도 행복하니까요. 엄마도 지금 행복하세요. 라고 합니다. 예, 내년까지 기다리지 말고 지금 네, 행복하시라고 합니다. 엄마는 하늘보다 그리고 땅보다 우주보다 사랑한다 하셔 꼭 돌아와서 엄마와 함께 오래오래 함께 하자는 말, 네, 이 말 전했습니다.
돌아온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농부는 꼭 다시 과일이 열려야 한다고 신께 기도하지는 않아요. 과일이 열릴 것을 알고 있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봉봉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따로 제가 부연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봉봉이가 너무나 잘 이야기를 해줬어요. 오늘 이 교감은 제가 듣고 적으면서 너무나 정말 정석처럼 잘 이야기해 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날씨가 존재한대요. 어떤 환경에 놓여 있긴 한데 그것에 영향을 받지는 않는다라고 하고 있고요. 25년 4월에 선택한 이유는 수많은 돌아올 수 있는 수많은 날들 중에 한 날이라고 합니다. 엄마와 내가 만나기 좋은 날이라고 하고 있고요. 선택하지 않았다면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렇기에 선택한다라고 합니다. 봉봉이가 돌아왔을 때 어떻게 봉봉이인 걸 알면 되는가라는 이 질문은요. 네, 믿음의 영역이라 합니다. 엄마가 심고 가꾼 나무에서 이 과일이 누구 과일일까 라고 묻는 것과 같대요. 네, 자신이 키우고 자신이 가꾸고 그 열매를 모른다라는 게 어렵잖아요. 사실 내가 키우고 내가 가꾸니 당연히 내 건데. 네, 잘 이 이야기를 새겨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기쁨으로 부른다면 더 기쁘다라고 합니다. 보고 싶은 마음에 불러도 물론 기쁘게 찾아오겠지만 기쁜 마음으로 부르면 더 좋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즐거움과 기쁨을 찾으세요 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네, 전 이렇게 봉봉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